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핑퐁데이 운영자 짱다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카카오톡에서 익명님이 구매해주신 세배 랜덤박스 7.0 구성 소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익명님은 세배 랜덤박스 골고루로 구성을 원하셔서 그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럼 바로 wrapping지부터 구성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모찌 마트 wrapping지 50매, 모찌 스트로베리 wrapping지 50매 들어갑니다. 바로 떡매부터 구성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레인보우 케이크 대떡메모지, 와글와글 나들이 대떡메모지, 까유카 대떡메모지, 북극곰 몽구, 여우 몽구, 놀이터 베어 모래성, 놀이터 베어 체크리스트 떡매, 베어 조각 케이크 떡매, 베리믹스 아이스크림 로비어 떡메모지, 모찌 딸기 뽀시래기, 모찌 유치원 버스, 모찌 화분 물주기, 모찌 달나라 기차여행, 모찌 공주공주, 모찌 딸기 세상까지 들어갑니다. 마법소녀 로비어, 딸기 로리타 로비어, 나는 햄스터 삐떡매, 뽀라더스 지구를 지켜라, 뽀드 토끼 뿌릴 떡매, 뽀라더스 써니사이드 업, 뽀드 민트피처 폰. 다음 인스 보여드려 볼게요. 인형나라 토미 인스, 꿈나라 까미 인스, 베이커리 뽀시래기 인스, 직장인 곰토 인스, 모락모락 곰토즈 인스, 애옹야옹야옹, 뽀오의 시골놀이, 힐링 댕둥티즈 인스, 체리 디저트, 설계 아이스크림, 숲속 동물잘못 친구들, 패스트푸드 여우냥, 과일 여우냥, 딸기 찌유 인스, 두부 동화 인스, 마법소녀 비숑토찌 인스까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제 도무송들 보여드려볼게요. 모찌 꽃선물 도무송, 모찌 화분 물주기, 모찌 공주공주 메모패드 도무송, 모찌 농부 메모패드 도무송, 기차 달라라 모찌, 초비 딸기 마카롱, 초비 아이스크림 사장, 옐로우 매미, 블루코알라 매미, 포도모자 만드는 삐, 메론모자 만드는 삐, 사과모자 만드는 삐, 한라봉 모자 만드는 삐, 뽀드 게임타임 메모 도무송, 뽀드 꿈나라 메모 도무송, 뽀드 락스타 도무송, 매미 딸기우유, 매미 초코우유, 매직걸즈 여우냥 도무송, 매미 마린 네임택, 매미 당근농장, 매미 토마토 농장, 매미 무지개 케이크, 서커스 뽀자기, 뽀드 블루치마 도무송, 젖소댕댕이, 도토리까미 도무송, 대형 딸기 고미, 뽀드 하트 펜던트, 뽀드 오늘 뭐 입지 노랑 버전, 뽀드 뭐 입지 핑크 버전, 베리믹스 마카롱 로비어, 뽀글뽀글 곰돌이 로비어, 고래야 사랑해 로비어, 키위 과일아가 로비어, 무지개 소다 로비어, 달림꼭 인형 로비어, 파르페베어 인형 로비어, 서프라이즈 튜브, 생일 케이크 튜브, 유니콘 튜브, 토마토 수레 튜브까지. 도무송 계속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꿈나라 토구미와 로비어 인스, 달걀 로비어와 토구미 인스, 천사트리, 블루트리, 핑크트리, 요리사 흑임자 요리중 도무송, 요리사 흑임자 요리 완성 도무송, 요리사 흑임자 재료 준비 도무송, 야구방망이 뽀자기, 농구 스윗키티, 꽝 아이스크림 스윗베어, 뽀라더스 지구를 지켜라, 농구 스윗퍼피, 모가 꽃밭 도무송, 햄스터 스윗키티 도무송, 뽀드 민트피처폰, 뽀드 비오는 날 퍼플우비, 뽀드 비오는 날 핑크우비, 뽀드 비오는 날 무지개우비. 마지막으로 이렇게 실 스티커까지 들어갑니다. 덤들도 이렇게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선물 뿅뿅 이벤트 상품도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이 마우스패드는 원래 8만원 이상 구매해주시면 넣어드리는데 그냥 서비스로 넣어드렸어요. 12월 한 달 내내 증정해드리는 크리스마스 특별팩 증정해드리고 간식까지 이렇게 넣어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익명님께서 구매해주신 7.0 랜덤박스 구성 소개 영상을 마쳤고요. 더 많은 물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제일 최근에 올린 개별 판매, 랜박 판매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거기 다 모든 물품 나오니까 그 영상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설명 참고해주셔서 카톡이나 스토어팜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